안녕하십니까. 유안타증권에서 금융 담당하는 정태준입니다. 오늘 신한지주 실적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신한지주 보시면 이익 잘 나왔고 뭐 컨센서스 추정치 상회를 했고요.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코로나 추가 충당금 적립을 시중은행 중에서 가장 많게 거의 삼천억 원가량을 적립을 했습니다. 그런데도 지금 마진이 다른 데보다 좀 더 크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보시면 은행이 십이 비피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면서 어, 이런 추가 충당금 적립을 극복해내고 또 이제 나아가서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오는 실적을 보였다라는 게 이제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이걸 이제 보시면 그 추가 충당금이 삼천억 원이 적립이 돼서 토탈 삼 년 동안 적립을 한 게 거의 한 구천오백억 원 정도 됩니다. 구천오백억 원만큼의 그 손실이 났다, 이게 아니라 구천오백억 원만큼 선제적으로 위기에 대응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이제 경기 가정을 극단적인 상황으로 이렇게 가정을 해서 쌓은 것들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정도 수준까지, 뭐 금융위기 수준까지, 아이엠에프 수준까지 이렇게 경기가 악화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에 환입이 그만큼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럼 이제 그 환입 규모가 얼마냐? 어, 작년 세전 이익의 십사 퍼센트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게 당연히 일시에 환입이 되진 않겠지만 향후에 증익에 꾸준하게, 어, 기여를 할 수 있다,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. 부실채권 커버리지 비율이라는 거는 부실채권 대비해서 충당금 쌓아놓은 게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건데, 어, 이게 이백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거는 부실채권의 두 배만큼 충당금을 쌓아놨다라는 거고, 그 부실채권이 전부 다 부실이 나도 아직 그 추가로 백 퍼센트가 더 부실이 날 만큼의 적립을 해놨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만큼 지금, 어, 대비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건전성에 대한 우려는 크게 할 필요가 없다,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. 어, 실적 잘 나왔고 뒤에 이제 보시면 이 페이지에 상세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, 이제 항목별로 보시면 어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충당금 전입액, 이게 대손비용인데요. 대손비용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왔지만 뭐 영업의 손익에서 카드 부동산 매각액도 일부 발생을 하고, 그리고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행 마진도 견조하게 잘 나와서 이자익도 예상했던 것보다 소폭 잘 나오고 해서 이제, 어, 실적이 예상했던 것보다 좀 더 잘 나왔다, 뭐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